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옆 사람이랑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하겠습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자면 세상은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신 아주 귀한 날입니다. 우리가 즐거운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다. 2000년 전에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 좀 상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날은 굉장히 좀 하늘에서 바빴을 것 같습니다. 매우 분주한 날이 됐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는 날이기 때문에 하늘도 굉장히 바쁘게 움직였던 그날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2000년 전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세 가지 시각으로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의 시각은 무엇이어야 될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의 시각을 한번 좀 살펴보십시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그 2000년 전에 오늘 이 밤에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영원 전부터 함께 하시던 그의 아들 예수, 그와 동등한 지위를 가지고 계시는 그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가시는 일이기 때문에 마음이 참 섭섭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좋은 마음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의 아들 예수님은 당신과 똑같은 영이신데 그가 이 세상에 내려감으로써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좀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은 육체가 없습니다. 우리 사람은 육체가 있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내려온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모르지만 사실은 이 영이신 분은 육체에 갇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육체는 이동에 제한이 있습니다. 영은 이동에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벽을 뚫고 지나가지 못하지만 영은 이 벽을 뚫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갔다가 왔다 갈 수 있습니다. 시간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체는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쇠약해집니다. 병이 듭니다. 그러나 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육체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안 좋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오셔가지고 이 땅에서 배고파하셨습니다. 영은 배고프지 않습니다. 주무셔야 했습니다. 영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참 어렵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당신의 창조주가, 이 창조주가 당신의 피조물을 입고 내려와야 된다는 거, 이거 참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제일 마음이 좋지 않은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내려와서 육체의 몸을 입고 내려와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이 육체에 있어서 가장 큰 고통이 아픔인데 십자가의 고통만큼 이 아픈 고통이 없습니다. 손과 발에 못을 박고 창에 찔리고 그렇게 일주일 이상을, 어떤 사람은 일주일 이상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있다가 말라 죽는 것이, 고통 가운데 죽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의 고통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이 예수님께서 그런 고통을 당하셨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마음 아픈 일이 그날 2000년 전의 밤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안타까운 마음을 지금 전하는 자들은 누굴까요? 하나님에게는 당신의 수종 부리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 천사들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천사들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천사들이 나옵니다. 이 천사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영적 존재입니다. 이 천사들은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그대로 가서 이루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안타까움을 그들이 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천사들이 지금 전하는 메시지는 이 하나님의 안타까움을 전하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2장 10절에 보니까 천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천사들 어떤 존재인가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들 존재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들에게도 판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영적 존재는 판단할 수 있으니까. 천사들의 시각으로 보더라도 이 땅에 내려오시는 이 하나님의 아들은 자신들에게는 주군입니다. 주군. 주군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주인님입니다. 자신이 섬기던 주인님이 이 저 세상으로 내려가는데 어찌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아, 우리의 예수님이 저 땅으로 내려가시는구나. 저곳에서 30년 동안 우리 주인님이 얼마나 고생을 하실까? 저 땅에서 얼마나 힘든 삶을 사실까? 자신들이 섬기던 주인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베드로가 자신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칼로 치려고 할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칼을 거두어라. 내가 지금 당장이라도 12군단이나 되는 천사들을 동원해서 저들을 내가 무찌르지 못할 줄 아느냐? 천사들은 예수님을 수종들었습니다. 금식을 40일 동안 할 때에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예수님을 수종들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질 것을 앞에 두고 땀이 핏방울이 되는 그 시간에 천사가 하늘로 내려와서 예수를 돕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군으로 섬기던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내려가는 그날에 하나님의 마음처럼 이 천사들의 마음도 굉장히 아팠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천사들이 외치는 메시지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그 메시지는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기쁨의 좋은 소식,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천사들의 메시지는 천사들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들을 보낸 하늘의 메시지입니다. 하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이 천사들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지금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이게 얘기하는 이 메신저는, 즉 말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는 것을 아주 기뻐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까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가는 것을 하나님이 슬퍼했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의 슬픔과 기쁨의 역설이 있습니다. 하나님 스스로는 예수님이 내려가셔서 고생하는 것을 볼 때에 슬프지만, 인류를 향해서, 온 백성들을 향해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가서 구원을 시작하신다는 이 기쁨이 너무 큰 겁니다. 너무 기쁘기에 자신의 슬픔을 누르시고 이 땅에 기쁨의 소식을 지금 천사들을 통해서 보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슬픔을 누르시고 이 놀라운 기쁨의 소식을 우리에게 전한 날이 바로 성탄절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왜 이 기쁨의 소식을 이렇게 기쁘다면, 정말 이 온 세상에 미치는 기쁜 소식이라면 왜 베들레헴으로 갑니까? 여러분, 베들레헴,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이 천사가 나타난 곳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베들레헴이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탄생한 이 베들레헴은 작고 작은 시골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한 곳은 말구유였습니다. 마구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로 그 누이신 곳은 말구유통이었습니다. 천사가 찾아간 곳은 그 말구유통에 있는 마을이 있는 베들레헴인데, 베들레헴 들에 있는 양떼를 치던 목자들입니다. 이렇게 큰 기쁨의 소식이라면, 정말 이 소식이 기쁘다면 당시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저 지방 시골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서울에 와서 그 나라의 권력자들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에게, 당시 대왕이었던 헤롯 대왕에게 가서 이 얘기를 해야 될 것인데, 그래서 이 나라가 기뻐하고 권력자들이 기뻐하면서 아, 드디어 이 나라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시는구나 기뻐하며 나팔을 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작 그들이 찾아간 곳은 베들레헴 양치던 양 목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권력과는 거리가 멀고 사회적 신분은 낮을 뿐만 아니라 이들의 영향력은 너무너무 적습니다. 어쩌면 이들은 그날 밤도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 일상을 살아가던 그런 평범한 백성이었습니다. 당시 기록을 보면 목자들은 법정에서 증언할 수 있는 권리도 없습니다. 아주 낮은 백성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성경에서 보면 요기 외에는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뒤에 예수를 따랐다 이런 얘기도 없습니다. 무명의 백성에게 이 천사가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힘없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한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힘 있는 자들, 영향력이 가장 큰 자들에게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헤롯 대왕에게 찾아가서 이 땅에 유대인의 왕이 나타났다는데 어딥니까? 라고 말하자 그 이후에 헤롯 대왕이 베들레헴에 있는 2살 미만의 모든 남자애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가진 자들, 마음에 부유한 자들, 세상의 권력자들, 예수님의 목소리를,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을 때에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흔들릴까 봐 두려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지금 목자들에게 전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땅이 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기쁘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이 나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귀찮을 뿐입니다. 그러나 없는 자들, 상처가 가득한 자들, 오늘도 내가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기쁨이 되는 겁니다. 왜요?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시는구나. 내 눈물을 닦아주시겠구나. 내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겠구나. 나를 위해 오시는구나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우리 예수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서 예수를 믿는 것이 나에게 내 삶의 방해가 되고, 예수를 믿는 것이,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내 삶을 흔들어 가는 것 같이 생각된다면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난한 마음, 아픈 마음, 쓰라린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번 주에 아마 소식을 들어서 알겠지만 11살 예린이라는 아이가 발견됐습니다. 이 아이는 지난 2년 동안 친부에게 얼마나 학대를 당했는지, 이 아이가 발견된 것도 손과 발이 묶여서 세탁실에서 감금되어 있다가 기적적으로 그것을 풀고 집을 탈출해서 가스관을 타고 내려와서 슈퍼마켓에 맨발로 걸어가가지고 음식을 주워 먹는 걸 그걸 보고 있다가 경찰에 신고해서 이 아이가 지난 2년 동안 그런 감금과 학대를 당한 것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친부가 그의 동거녀와 함께, 그의 친구와 함께 이 아이를 지난 2년 이상 그렇게 학대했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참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이걸 보면서 제 안에 막, 야, 아이 가진 부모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그런 일이 막 생각나는 거예요. 이 아이를 정신과 치료를 하니까, 정신과 치료를 하면 이제 그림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 그림을 그리라고 이 종이 두 장을 줬답니다. 한 장을 이렇게 그리니까 한 장에 그리는데 한 장에 집을 그렸답니다. 가로 2cm, 세로 3cm 조그만한 집을 그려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 집에 누가 살고 있니? 아무도 안 살아요. 나는 가족이 없어요. 나는 고양이 세 마리가 가족일 뿐이에요.
또 다른 그림을 줬습니다. 그림을 그렸는데 종이에다가, 자, 그 그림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원래 정상적인 아이들은 가운데다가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나 왼쪽 구석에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그린 겁니다. 조그맣게 그렸어요. 거기다가 조그맣게 그리면서 별도 하고 리본도 그리고 하트도 그려놓고 여러 가지 그렸어요. 너무너무 작게 그렸어요. 더 그리고 싶은데 그릴 공간이 없어요. 이렇게 큰데 그릴 공간이 없어요. 저는 그 그림을 보면서 순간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이런 아이야말로 정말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 어젯밤에도 우리가 따뜻하게 지냈지만 지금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따뜻하게 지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고 싶은 곳을 함부로 가지 못하는 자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교회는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중국으로 우리 갑니다. 중국에 우리 탈북한 여성들을 위해서 갑니다. 북한을 나와서 중국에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아이 때문에 오도 가지 못하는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갑니다. 그들의 삶을 들어보면 여전히 이 땅에서도, 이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서도 많은 아픔을 가진 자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받아야 될 자들이 우리 주변에는 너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을 봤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시각을 봤습니다. 그리고 목자들을 보는 우리의 시각을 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시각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의 탄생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시각은 어때야 될까요? 우리는 이 천사처럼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기뻐하고 있습니까? 다른 말로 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정말 기쁘냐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물어보겠어요. 여러분, 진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기쁩니까? 얼굴을 잘 봐야 돼요. 이럴 때. 정말 예수님이 오신 게 기쁩니까? 아, 목사님, 뭐 2000년 전에 오신 거 뭐 지금 기뻐하나 안 하나 오신 거 어떡해요?
아니면 뭘 그렇게 기뻐요. 그냥 예배 오라고 하니까 그냥 오는 거죠. 그럼 세상에서 크리스마스, 성탄절 이런 의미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더더구나 우리 한국 사회는 점점 세속화되어서 성탄절을 이런 의미로 기뻐하는 데는 거의 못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이렇게 질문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신 것을 기뻐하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럼 질문을 바꿔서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밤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여러분 기쁘겠습니까? 오늘 밤에 하늘이 열리면서 예수님이 구름 타고 내려오신다면 여러분 기쁘시겠습니까? 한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이제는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질문하겠습니다. 저를 보지 마시고 눈을 감아 보십시오. 그리고 한번 여러분 이 질문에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답변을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밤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몇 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저녁이 될지 밤 10시가 될지 오늘 밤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여러분 정말 기쁘겠습니까? 어떤 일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나 결혼하고 오세요. 예수님 나 대학 시험 끝나고 오세요. 예수님 나 적금한 것은 끝나고 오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다면 여러분의 삶에 지금 잃어버려야 될 것이 있을 겁니다. 지금 내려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게 더 큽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내가 얻을 것이 더 큽니까? 만일에 잃을 것이 더 크다면 2000년 전에 제사장이나 2000년 전에 헤롯 대왕과 내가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정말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오는 게 내 삶에 기쁨이 되지 않는다면 그게 헤롯 대왕과 다를 바가 뭐가 겠습니까? 눈을 떠보십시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내 안에 정말 기쁨이 있느냐? 이것이 바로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헤롯 대왕이 되지 않는 것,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 내 삶에서 예수님 당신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내 삶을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나중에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억울한 심령들을 위해서, 절절한 심령들을 위해서, 가난한 심령들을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바라봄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오늘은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로 시작했지만 이렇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마라나타입니다. 초대교회는 마라나타를 외쳤다고 합니다. 너무 힘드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그걸 부여잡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에서 이제는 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마라나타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Merry Christmas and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인생을 돌아보시고 나를 향해서 그렇게 주목하시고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불편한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게 하시고 나를 위해서 그 처절한 고통 가운데 그 죽음을 마다하지 않으시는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만났던 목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다시금 기뻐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에서 많은 것을 누린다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풍요에 젖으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면 이런 것들보다 예수님이 주실 놀라운 그 하늘의 복, 하늘의 기업, 그것이 더 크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지며 하늘나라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눈물 짓는 인생을 살고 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주님, 찾아오셔서 만져주시고 어루만지시며 다시금 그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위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생명나래교회도 계속되는 은혜 가운데 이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